자, 한 번에 길게 패스가 연결됐고 왼쪽 측면에서 강수일 뒤쪽으로 살짝 내줍니다. 김승대 다시 꺾어주고 측면에 돌아나갑니다. 왼발 크로스 헤딩!
슛!
골! 김재성의 선취골!
결국은 측면에서 저렇게 돌파가 돼야 좋은 그런 크로싱에 의한 슈팅 마무리까지 상당히 좋았습니다.
네.
김재성 선수가 결국은 해결사 역할을 해주고요. 강수일 선수가 정말 크로스가 상당히 좋았고요.
예. 1대0으로 앞서 나가는 포항스틸러스. 황선홍 감독이 기다리던 첫 번째 골이 터집니다. 계속 두드렸던 포항스틸러스인데 결국 결실을 맺는군요.
크로스가 상당히 좋았습니다.
네. 크로스가 잘 연결됐고 손준호의 크로스가 그대로 김재성의 머리에 꽂히면서
강상우 선수가 니어 포스트로 잘라 들어갈 때 중앙 수비수들 두 명이 완벽하게 글로 쏠렸거든요.
예.
My Sports Channel, SPOTV.